그칠 줄 모르는 K 방역 열풍. 동남아도 한국 제품 러브콜. 한국의 코로나십구 방역 기술이 서구권을 넘어 동남아시아까지 자리 잡으며 또다시 세계에 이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K방역 모델에 대한 여러 나라들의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K라는 국가 브랜드를 붙여 한국 기업의 제품을 전파하기로 했습니다. K브랜드가 붙은 제품은 한국 정부가 기술과 품질을 보장한다는 의미로 한국 제품에 대한 신뢰도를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 때문인지 현재 동남아 곳곳에서는 한국 기업의 기술을 높이 사며 K브랜드 제품을 찾기 위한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제품은 코로나십구 진단 장비 중 하나인 K-워크스루입니다. 한국의 드라이브 스루에서 조금 변형된 워크스루는 단 십오 분이면 검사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검체 채취는 워크스루 부스 안에서 이루어지고 피검사자는 밖에서 검사를 받아 소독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워크스루를 제작한 기업 고려기연에 따르면 지난달 태국에 삼십 대를 수출한 것에 이어 필리핀과 말레이시아 등에도 테스트용 장비를 수출했습니다. 또 태국의 병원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 판정에 한국의 인공지능 폐질환 분석 시스템인 핸드메드 제이비오엑스를 활용할 예정입니다. 이 시스템은 에이아이 기술을 기반으로 한 엑스레이 이미지 분석을 통해 코로나십구 의심 환자와 폐질환자를 진단하는 방식입니다. 태국의 첫 수출을 진행하게 된 제이엘케이사는 납품 전 현지 기술자와 전문의들의 엄격한 기술 검증을 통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싱가포르의 한 병원에는 한국의 핸드레일 자동 살균 장치가 설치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손잡이를 잡지 않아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를 우려한 것입니다. 현지 신문인 스트레이츠 타임스는 지난 이십육 일 케이케이 여성 아동병원이 에스컬레이터를 만지기 꺼려하는 환자들을 위해 한국산 에스컬레이터 손잡이 소독기를 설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우정보기술이 개발한 이 장치는 일 차에 소독액을 뿌려 청소와 살균을 하고 이 차에 자외선 발광 다이오드를 비추어 살균해 세균과 바이러스를 구십구 퍼센트 이상 제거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싱가포르 정부는 한국의 음압병동과 더불어 코로나십구 확진자 동선 추적 애플리케이션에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모듈러 건축 전문기업인 스타우스는 싱가포르 정부와 모듈형 음압병동 세트 오백 개 계약을 맺고 최근 오십 세트를 일 차적으로 수출했습니다. 이 음압병동은 간단한 음압기기 설치만으로도 철저히 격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이후 코로나십구 사태가 진정되면 학생 기숙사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특히 리센룽 싱가포르 총리는 지난달 대국민 담화를 통해서도 지금 상황을 빨리 벗어나기 위해서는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하는 것이 필요하다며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한국 국민들처럼 해야 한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한편 한국 정부는 이 밖에도 동남아의 진단키트를 수출하거나 기부하는 등 K방역 시스템의 우수성을 널리 퍼뜨리는 중입니다. 동남아 국가들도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워나가는 상황이 힘들겠지만 지금처럼 한국과 협력하여 의료 자원이나 진단 장비 부족으로 대응에 어려움을 겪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